아니 기쁠까? 주의 얼굴을 항상 뵈오니 더욱 친근합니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그 새벽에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우리는 그의 넓은 사랑을 측량할 자 없도다. 그가 주시는 참된 기쁨도 헤아릴 수 없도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그 새벽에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구주 예수 그리스도 다시 세상 오실 때 기쁨으로 우리 맞아 길이같이 살겠네.
Good morning. 뭘? 그냥 인사.
평화롭고 아름다운 우리 고향 천국에서 저와 같이 영원히 살겠네. 괴로움 없고 죽음 없는 하늘나라로 가서 그 생명 다 물가에서 편히 쉬게 되리라. 영화롭고 아름다운 우리 고향 천국에서 영화같이 영원히 살겠네. 천국에는 해와 달과 별과 등불 없어도 하늘나라 밝은 빛이 찬란하게 비치네. 영화롭고 아름다운 우리 본향 천국에서 주와 같이 영원히 살리라. 밝고 밝은 성전 안에 쉴 새 없이 들리는 거문고와 노래소리 귀하고 묘하다. 영화롭고 아름다운 우리 본향 천국에서 주와 같이 영원히 살겠네. 만국 백성 사면에서 저의 보좌 둘러싸 천사 노래 바다방류 길에 찬양하겠네. 영화롭고 아름다운 우리 본향 천국에서 저와 같이 영원히 살겠네. 나 가나안 귀한 성에 들어가려고 내 정한 짐을 벗어버렸네. 개종에 다시 방황할 일 전혀 없으니 저 생명 시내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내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내가에 살겠네. 저 불과 구름 기둥으로 인도하시니 나가는 길이 형통하겠네. 요단강을 내가 지금 건넌 후에는 저 생명 시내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시냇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우리 영혼 만나고서 먹여주시니 그 양식 내게 생명 되겠네. 육으로 생명 양식 주와 함께 먹으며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보아라 즐거운 우리 집 밝고도 거룩한 천국에 거룩한 백성들 거기서 영원히 영광에 살겠네. 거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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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쁘고 즐거운 집에서 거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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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원히 영광에 살겠네. 앞서간 우리의 친구들 광명한 그 집에 올라가 거룩한 주님의 보좌 찬미로 밤낮을 즐기네. 거기서 거기서 기쁘고 즐거운 집에서 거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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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미로 밤낮을 즐기네. 우리를 구하신 주님도 거룩한 그 집에 계시니 우리도 이 세상 떠날 때 주님과 영원히 살겠네. 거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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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쁘고 즐거운 집에서 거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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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과 영원히 살겠네.